다니엘373 예심찾기 2023년 9월 8일. 바로 아래층 1층에는 매니저가 살고 있습니다. 그분은 텃밭에 야채를 심어 항상 저에게 줍니다. 그래서 저는 마트를 거의 보지 않고 항상 매니저가 주는 야채를 고맙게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신경 써주는 그분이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것은 그분이 교회를 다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몇 번 얘기했으나 낯빛이 바뀌고 정색을 하며 싫어합니다. 가인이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는 하나님께 불평불만을 가지고 낯빛이 변한 것을 보며 이분을 생각하게 됩니다. 주님, 마음도 넓고 선한 마음을 가지신 그 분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이야기만 나오면 얼굴빛이 변합니다. 이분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의 집이 복을 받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